계속 쏘네요. 오, 이런 이 친구의 플레이 아주 좋아요. 헤드샷. 쪼면 지는 겁니다, 여러분. 탈 것이 있으면 최대한 이용해야 됩니다. 저는 아쿠아레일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물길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게 굉장히 편하고 또한 안전해요. 이렇게 바다 물길을 따라서 이동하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런 산 능선을 타고 이동을 하, 합니다. 사람 본능이 그렇거든요. 높은 고지대를 인간이란 어어어 어어어어어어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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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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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우리는 서로 해치지 않는 거야. 어? 그렇지 그렇지. 아 소지야 소지야 소지야. 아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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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어어어 씨 어 어 어 지금 싸움이 일어나거든요. 제가 지금 굉장히 심히 길을 잘못 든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하지만 뭐 스무스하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기름이 굉장히 빨리 달아지는 탈 것이네요. 네, 아이고 벌써 연료가 부족합니다. 내려서 내려서 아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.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그럼 한번 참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교육 시전이 다이노마 뛰, 뛰죠? 두 대. 아, 이걸? 아, 이 친구 굉장히 발이 빠르네요. 도망에 거의 전문가인데요. 아, 좋지 않습니다. 자기장이 위쪽으로 잡혔죠? 계속해서 올라가 줍니다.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녹은 굉장히 자기장 시간도 짧고요. 굉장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최대한 갈 수 있을 때 이동해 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. 부트캠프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내리기 때문에 어, 네, 말하기 무섭게 부트캠프에 사람이 있죠. 네, 원래 부트캠프라는 게 싸움이 쉽게 끝나면 안 됩니다. 한 대, 두 대, 아, 한 대, 두 대. 어어어. 오우, 쉣! 오, 잘 쏴요, 잘 쏴. 서로 세 방씩 주고받았는데 저 친구 굉장히 쌈딱입니다. 절대 뒤로 빼지 않아요. 제가 쫄았습니다. 원래 쫀 사람 지는 건데 제가 <laughs> 지금 일 패 했네요. 아, 이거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. 이렇게 이렇게 질 수 없습니다. 아, 저 친구 숨었죠? 네, 일 대 일입니다. 네. 질 수 없죠, 질 수 없죠, 질 수 없죠. 아, 이 친구 도, 또 도망갔어요. 등 보였어요, 등 보였어요. 보셨죠? 등 보였습니다. 이 친구 지금 쫄았어요. 굉장히 지금 공포에 젖은 줄 알았는데 계속 쏘네요. 오, 이런 이 친구의 플레이 아주 좋아요. 헤드샷. 쪼면 지는 겁니다, 여러분. 배그 별거 없어요. 그냥 쫄지 않고 후드려 패면 됩니다.
일단은 저 친 부트캠프에 있는 친구가 부트캠프에 없는 저를 쏜다는 것 자체는 이 친구밖에 없다는 거예요. 주변에 다른 적들이 있으면 이렇게 저를 쏠 수 없어요. 왜냐면 자기의 위치가 드러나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맘 편안히 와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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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. 아...